지난 주일 설교 시간에 야곱과 에서가 이십 년 만에 만나 형제간의 불화와 갈등을 풀었던 그 극적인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렇게 두 형제는 서로 얼싸안고 울면서 형제간의 갈등을 풀고 난 후에 에서는 세일이란 지역으로 떠났고 야곱은 숙곳이라는 곳으로 가서 거기서, 거기서 얼마 동안 머무르게 됩니다. 그러다가 숙곳에서 세겜으로 이동을 해서 세겜에 있는 땅을 삽니다. 땅을 샀다는 것은 거기서 정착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땅을 사서 거기서 정착을 하면서 살았는데 어느덧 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야곱은 세겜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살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세겜에서 이렇게 십 년이나 오랫동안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하란에 있는 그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동안 머물러 있을 때 어느 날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 삼십일 장 십삼 절, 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이것입니다. 지금 일어나서, 지금 일어나서 이 하란 땅을 떠나서 네가 출생했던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라고 명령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뭐라고 소개합니까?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소개를 하셨습니다. 베델이라는 지역은 그 야곱의 고향 헤브론 브엘세바를 떠나서 외삼촌이 살고 있는 하란으로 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만나주셨고 위로해 주셨고 또 늘 너와 함께 하겠다. 네가 고향으로 돌아올 때까지 내가 지켜주겠다. 이렇게 약속했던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체험했던 장소입니다. 두렵고 불안했을 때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너와 함께 하겠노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그런 장소입니다.
자, 그러므로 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는 하나님 뭘 강조하신 거, 뭘 강조하신 겁니까? 내가 그때 너를 만나주지 않았느냐? 내가 그때 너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지 않았느냐? 그때 네가 체험하지 않았느냐? 이것을 지금 상기시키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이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고 하셨는데, 출생지로 돌아가라고 하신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었듯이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뭐 하였으니? 서원하였으니. 그러니까 벧엘에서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 이렇게 체험했을 때 벧엘에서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을 했다는 겁니다. 서원이라는 것은 서약, 약속이죠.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하는 서약입니다. 약속입니다. 자, 뭐라고 약속했냐면 우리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좀 길지만은 집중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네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겠다고 한 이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시면, 하나님 약속대로 나를 지켜주시고 고향집에 무사히 돌아오게 하시면 내가 이 벧엘에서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듯이 평생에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며 헌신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한 겁니다. 이렇게 서원한 이 서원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상기시키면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야곱의 출생지는 헤브론 브엘세바입니다. 그러니까 헤브론이 천안이라면 브엘세바는 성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 어디서 사니? 예, 천안에 삽니다. 이것도 맞고, 예, 성환에 삽니다. 이것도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해, 야곱의 출생지가 헤브론도 되고 브엘세바도 되는 거예요. 헤브론은 좀 더 큰 지역 단위를 말하는 거고 브엘세바는 좀 더 좁은 지역 단위를 말하는 겁니다. 어쨌든 야곱은 출생지 헤브론 브엘세바로 가야 되는데 거기 가면, 거기 가려면 꼭 어디를 지나가야 됩니까? 베델을 지나가야 됩니다. 베델. 야곱이 전에 하나님을 만났던 그 베델을 지나가야 됩니다. 베델에서 헤브론은 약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자, 그러니까 헤브론 그 출생지로 가는 길에 베델에 들려서 거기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서원했던 그 서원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야곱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하란을 떠나서 야곱의 그 출생지 헤브론으로 출발했는데 지난주 설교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그 가는 길목에, 헤브론으로 가는 길목에 누구를 만났어요? 형 에서를 만난 겁니다. 형 에서에게 했던 몹쓸 짓, 그것 때문에 형 에서가 이제 동생 야곱이 돌아온다는 얘기를 듣고 길목에서 사백 명의 패거리를 모으고 지금 야곱을 죽이겠다고 벼르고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 그렇지만은 그때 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야곱의 간절한 기도와 또 야곱의 그 성의 있는 그 사과 끝에 이렇게 극적으로 화해하게 됐던 것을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이십 년 만에 형과의 갈등을 해결하고 이렇게 모든 것이 평안해졌으면 이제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헤브론 브엘세바로 가야 됩니다. 부지런히 글로 가야 됩니다. 물론 잠깐 실수는 있지만 어쨌든 목적지를 향해서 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야곱은 숙곳에 잠깐 머물다가 어디로 갔다고 그랬어요? 세겜으로 갔다고 그랬습니다. 거기서 땅을 사서 거기서 눌러 살고 만 거예요. 잠깐 머물 수는 있는데 거기서 땅을 살 것이 아닌데 땅을 사고 거기서 머물러 산 겁니다. 그게 바로 몇 년이라고요? 십 년의 세월이 흐른 거예요. 야곱은 어쩌다가 이 세겜에 눌러 앉게 되었을까요? 일단 세겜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창세기 삼십삼 장 십팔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자, 여기서 세겜을 성읍이라고 표현한 걸로 봐서는 세겜은 여러 부족들이 모여 살고 또 여러 고을들로 구성된 하나의 도시화된 지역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 부족들이 살고 여러 고을들이 운집해서 살기 때문에 나름대로 시장도 형성되어 있고 뭔가 좀, 어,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도시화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세겜에서 잠깐 있다는 것이 십 년이라는 세월에, 세월이 흘러갔다는 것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야곱이 그 세겜성에 살면서 그 안일한 생활에 빠져버리고 만 겁니다. 그 화려한 도시 생활에 빠져버리고 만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서 헤브론 브엘세바로 가야 되는데 그 명령을 잊고 지금 세겜성에 눌러앉고 말았던 겁니다. 어쩌면, 어쩌면 잊지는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하나님의 명령이 머릿속에 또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야지, 가야지, 가야 돼, 가야지 하면서 머뭇거리다가 십 년의 세월이 흘렀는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게 십 년의, 십 년의 세월이 흘렀을 때에 이 야곱의 가정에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야곱에게는 그때 열두 아들이 있는데 그때는 열한, 열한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직 누가 태어, 안 태어났어요? 베냐민이 아직 안 태어났죠. 그래서 열한 명의 아들이 있고 에돔 딸 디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돔 딸 디나가 세겜 성읍에 있는 여자들과 이렇게 만나서 함께 놀다가 세겜성에 있는 추장 아들에게 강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의 소식을 들은 야곱과 그의 아들들은 큰 충격에 빠지고 맙니다. 얼마나 충격스러웠겠습니까? 자, 그러자 이 야곱의 아들들은 그러한 사실을 가문의 수치로 알고 가문의 수치로 여기고 복수를 결심하게 됩니다. 복수를 결심하고 있을 때 마침 추장의 아들 세겜이 야곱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추장의 아들 세겜, 아들 이름이 세겜인데 아마 추장이 자기 아들 이름을 따서 성읍 이름을 그렇게 짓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쨌든 그 성읍 이름도 세겜이고 추장 아들 이름도 세겜입니다. 이 추장 아들이 야곱의 집에 찾아와서 내가 이렇게 했지만은 뭐 미안하다 그랬겠죠. 그러면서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나하고 결혼을 시켜 주십시오 하고 결혼을 승낙받으러 온 겁니다. 자, 이때 복수를 결심했던 야곱의 아들들이 이렇게 제안합니다. 그래, 그러면 당신들이 우리와 사돈을 맺으려면 우리의 풍습을 따라야 된다. 우리는 옛부터 할례 받는 풍습이 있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우리처럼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할례는 지금으로 말하면 남자들의 포경수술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세겜에 있는 남자들은 모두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할례 받고 난 후 삼 일째 되는 날, 가장 고통스러운 그 시점에 이 야곱의 아들들이 무기를 들고 기습적으로 공격해서 추장의, 추장과 추장의 아들과 그 모든 측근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응분의 대가 정도가 아니고 과잉적으로 잔혹하게 살상을 저지르고 만 겁니다. 보복을 과잉적으로 한 겁니다. 살상을 저질렀을 뿐만 아니라 약탈까지 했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야곱이 또 한 번 충격에 빠지고 맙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삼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자, 이렇게 야곱이 두려워 떨면서 충격에 빠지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러, 이러, 이렇게 말했다 그랬는데 시, 두, 아, 아들들 중에서 시므온과 레위가 주동적으로 일을 벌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열한, 열한 아들에게 다 얘기했지만 특별히 시므온과 레위에게 너희들이 내게 화를 끼쳤구나. 그러면서 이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너희들이 이 족속들에게 악취를 내게 했다, 이 말은 그동안 세겜 사람들이 이렇게 향기를 풍기면서 깨끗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너희들이 와서 악취를 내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 말은 너희들의 행태가 이 세겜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구나. 안 믿는 사람과 다를 바가 없구나. 오히려 오히려 이 세겜 성읍 사람들보다 더 악하구나. 안 믿는 사람들보다 더 못됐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말하고 야곱은 이제 세겜 사람들이 또 힘을 규합해서 여러 고을 사람들을 모아서 힘을 규합해서 우리를 공격해 올 터인데 어떻게 하면 좋냐 하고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자, 이렇게 야곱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놀랍게도 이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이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두려움을 떨었을 뿐만 아니라 그 일을 당했을 때 야곱은 그제서야 정신이 번쩍 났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생각났을 겁니다. 그리고 십 년 동안 자신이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았던 거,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살았던 거, 하나님의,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을 잊고 살았던 거 생각났을 겁니다. 그렇게 죄책감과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 하셨습니다. 네가 서원했던 벧엘로 올라가라. 그리고 벧엘을 거쳐 네 출생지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네가 전에 하란으로 도망하던 때 내가 나타났던 그 벧엘로 올라가라. 그리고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벧엘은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 은혜를 인격적으로 체험했던 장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위로를 받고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장소입니다. 한마디로 특별한 체험을 했던 그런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 벧엘이 어떤 곳인지는 누구보다도 야곱이 더 잘 알 것입니다. 그 벧엘로 올라가란 겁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지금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물론 벧엘이란 지역도 있지만 초심으로 돌아가라는 얘기입니다. 예배를 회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했던 서원을 지키라는 겁니다. 서원을 지켜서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는 겁니다. 그동안 잊고 살았던 그 서원, 어쩌면 잊지는 않았지만 계속 머뭇거리며 지키지 못했던 그 서원을 지키라는 겁니다.
야곱은 하나님 음성을 듣고 이제 결단합니다. 그래서 벧엘과 그의 출생지 헤브론으로 돌아가기로 결단하고 출발을 하는데, 출발에 앞서서 야곱이 이렇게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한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꿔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아멘. 야곱이 자식들에게 했던 말의 요지는 이겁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벧엘로 출발하는데, 우리가 그동안 잊고 살았던 그 벧엘로 출발하는데, 출발하기에 앞서서 할 것이 있다. 너희들이 갖고 있는 이방 신상들 다 버려라. 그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꿔 입어라. 자, 이 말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그동안 야곱의 자식들이 세겜에 살면서 이방신들을 섬겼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이방신들을 섬겼다는 얘기고, 이방 그 풍습에 젖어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야곱과 그의 자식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멀리하며 하나님을 잊고 살았는지를, 그 서원을 잊고 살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곱이 두려워 떨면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하자 하고 자식들한테 얘기했을 때 자식들이 이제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이방 신상들을 다 가져오고 귀에 차고 있던 귀고리들을 다 내려놓습니다. 야곱은 그 모든 것들을 상수리 나무 아래 다 묻어버립니다. 하나도 가져가지 않습니다. 귀걸이도, 그 비싼 귀걸이도 다 묻어버리고 갑니다. 야곱은 이제 정신이 들었습니다. 야곱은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진심으로 회개했다는 표시로서 세겜성에서 얻은 모든 것들을 다 묻었습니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벧엘로 출발했습니다. 자, 이렇게 야곱이 벧엘로 출발하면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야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그들이 떠났는데 당연히 그 고을 사람들이 힘을 규합해서 야곱의 자식들을, 야곱과 야곱의 자식들을 추격해서 더 강한 보복을 하려 했을 텐데 하나님이 그 고을 사람들로 하여금 두려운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추격하지 못하도록 두려운 마음을 주셔서 추격하는 자가 하나도 없었더라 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한 번 하나님의 은혜가 야곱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야곱은 벧엘에 이르게 되었고 마침내 거기서 제단을 쌓고 감격적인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과 그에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벧엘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벨엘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아멘. 자, 이렇게 거기서 제단을 쌓고 경배를 하고 그리고 벧엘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제 어디로 갑니까? 최종 목적지 그 야곱의 출생지 헤브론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헤브론에서 삼십 년 만에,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하란 땅, 하란 땅에 있었죠. 십 년 동안 세겜에 있었죠. 그러니까 약 삼십여 년 만에 아버지 이삭을 만나 뵈옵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이 이제 나이 많아 죽게 되자 형 에서와 함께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우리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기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 자, 이렇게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자신이 서원했던 대로 벧엘에서 제단을 쌓고 경배하고 또 그의 출생지 헤브론으로 가서 아버지 이삭을 배웠고, 그리고 또 세월이 흘러서 아버지 이삭이 나이 들어 죽었을 때 형 에서와 함께 그렇게 불화하고 정말 이렇게 갈등이 있었던 그 형 에서와 함께 같이 장사를 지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야곱은 감격했고 거기서 야곱은 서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서원 기도를 들으시고 외삼촌 그 하란 땅에, 외삼촌 집이 있는 하란 땅에 갈 때도 지켜주셨고, 거기 머문 동안 이십 년 동안의 세월도 지켜주셨고, 그리고 거기서 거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외삼촌 집 하란에서 이제 헤브론으로 돌아올 때에 고향으로 가는 길목에서 형 에서 보복하려 했던 그 형 에서로부터 건져주셨고 형 에서와 극적으로 화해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그 벧엘의 서원을 잊고 벧엘과 출생지로 돌아가려는 하나님의 명령을 잊고 살았습니다. 점점 세겜성에 살면서 세겜의 안일함에 빠져 하나님을 점점 멀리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그곳에서 어려운 일을 겪게 되고 큰 위기를 만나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야곱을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벧엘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고 세겜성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은 또 한 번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잊고 살았던 야곱, 하나님께 약속한 그 서원을 잊고 살았던 야곱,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하며 살았던 야곱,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았던 야곱, 이 야곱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와 주시고 만나주시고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서는 오늘 본문에 보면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아멘. 자, 이 말씀은 야곱이 장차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그 아버지 이삭과 더불어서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너에게서 많은 백성들이 나올 것이다. 큰 민족이 나오게 될 것이다. 네 허리에서 왕들이 나오게 될 것이다. 자, 그러니까 이삭, 야곱을 통해서 큰 민족이 나오고 그 큰 민족에서 많은 왕들이 나오고 그 왕들 중에 누가 나옵니까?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출현하게 됩니다.
여러분, 야곱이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야곱이 잘나서도 아니고 야곱이 늘 신실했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와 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신실하지도 못했는데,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많았는데, 하나님을 잊고 살 때도 많았는데, 하나님은 그 순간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야곱처럼 배은망덕할 때도 수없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순전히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은혜 베푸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더 순종하고 더 헌신하는 남은 생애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